네, 여기 타다 넥스트에 보시면은 운전석 여기 헤드레스트 아래 보시면은 이런 게 있거든요. 저쪽 조수석 쪽에는 없어요. 운전석에만 있고. 이게 옷걸이라고 하는데 한번 옷을 한번 걸어 볼까요? 여기다 옷을 걸면은 땅바닥에 옷이 막 좀 끌리고, 이쪽에도 옷 거는 게 있지 않나요? 여기 손잡이에 보시면은 여기다가 옷을 걸면 되겠네요. 저 반대편 손잡이에도 옷 거는 데가 있습니다. 저렇게 여기도 있고요. 이렇게 걸어야지, 여기다가 걸면은 이렇게 미끄러워서 걸리지도 않고 땅바닥에 옷이 다 끌려요. 그러면 혹시 이거 핸드폰 여기다가 걸어놓고 보라고 있는 걸까요? 한번 핸드폰 걸어 볼까요? 스마트폰? 이건 아닌 것 같네요. 쓰러지네요. 이건 안 걸리는데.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은데요. 옷걸이는 아니고 그러면은 비닐봉투 같은 거 그런 거 걸어놓는 용도인가 봐요. 가방이나 조그만 손가방이나 그런 거는 걸어놓고 옷을 걸기에는 좀 별로 안 좋은데요.